자, 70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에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large SN이라고 할 때 요놈이 성립한다고 합니다. 이때 양수 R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그럼 먼저 S6에서 S4를 뺐다는 얘기가 얘는 첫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의 합이고 얘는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의 합이니까 결국 남는 건 서로 뺐을 때 다섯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만 남게 됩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자, 그럼 얘를 써주면 3분의 A5는 AR의 4제곱, A6은 AR의 5제곱, 2분의 다시 A6은 AR의 5제곱, A4는 AR의 세제곱이 되죠. 됐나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대각선으로 곱했을 때 3배의 AR의 5제곱 마이너스 3배의 AR의 세제곱은 2배의 AR의 4제곱 플러스 2배의 AR의 5제곱이 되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첫째 항이 1이라고 했잖아요. 그 A 그냥 약분하겠습니다. 양변. 그리고 양수 R이라고 했기 때문에 양변 R의 세제곱으로 나눠줄게요. 상관없죠? 양수 R이니까 0이 아니잖아요. 그럼 3R제곱 마이너스 3은 2R 플러스 2R 제곱까지. 그럼 좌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해주면 R제곱 마이너스 2R 마이너스 3은 0이 되고 인수분해 가능하죠. 그럼 R은 3 또는 마이너스 1이 나와줍니다. 그럼 양수 R이라고 했으니까 얘 안 되고 얘만 되겠죠. 그래서 답은 3번이네요.